네, 이 채널 무선 송수신기 등록 방법에 대한 동영상입니다. 어, 일단은 우선은 그 펄스 방식, 리모컨을 누른 시간 동안 릴레이가 동작하는 모드로 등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학습 버튼이 있는데 이걸 한 번 누르고 불이 들어옵니다. 불이 꺼지면 A, 다시 불이 꺼지면 B, 이렇게 등록하게 되면은 이 무선 리모컨은 펄스로 동작합니다. 누른 동안만 동작을 하게 되는 거고, 삭제하겠습니다. 삭제할 때는 학습 버튼을 여덟 번 누르면 삭제됩니다. 그 다음 이제 on off 모드는 한 번 누르면 on, 한 번 다시 A 누르면 A를 한 번 누르면 on, A 한 번 다시 누르면 off 되는 모드입니다. 그건 학습을 두 번, 두 번 누르고 A 누르고 꺼지면 B 누르고, 네, 이렇게 되면은 A를 한 번 누르면 on, 다시 A 한 번 누르면 off, 이런 식으로 동작하게 됩니다. 삭제하겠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 모드는 이 두 개의 릴레이, A 릴레이와 B 릴레이가 서로 교차해서 동작하는, A가 켜져 있으면 B가 꺼지고 B가 켜지면 A가 꺼지게끔 동작하도록 등록해 보겠습니다. 학습 버튼을 세 번 누릅니다. 자주 꺼지면 A, 꺼지면 B, 이렇게 등록을 하게 되면 최초에 A가 켜지면 A가 켜지고 B를 켜게 되면은 A는 꺼지면서 B가 켜집니다. 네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